여야는 각각 일박 이일 워크숍과 연찬회를 마무리하며 다음 주 정기국회 전략을 짰습니다. 양쪽 다 결의문도 채택하며 결전의 준비를 마쳤습니다. 정철호 기자입니다.
민주당은 일박 이일 워크숍을 마치며 내란 종식을 다시 한번 결의했습니다. 이백이십사 개 법안을 공개하며 이번 정기국회를 시작으로 내년 상반기까지 처리하기로 했는데, 검찰과 언론, 사법개혁은 추석 전 마무리한다는 뜻을 재확인했습니다.
혁명보다 더 어렵다는 것이 개혁입니다. 많은 저항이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똘똘 뭉쳐서.
워크숍을 마치고 나서는 민주당 의원 전원 이 대통령이 초청한 오찬에 참석해 개혁과제 추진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.
이재명 대통령은 국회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. 국회에서 개혁 과제를 잘 추진해 주시리라 믿는다.
국민의힘은 일박 이일 연찬회를 통해 투쟁 수위를 극한으로 끌어올렸습니다.
잘 싸우신 분들, 열심히 싸우신 분들만 공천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내겠습니다.
특히 민주당의 내란 특별재판부 추진이 국민의힘을 겨냥한 거라고 보고 강경한 투쟁밖에 없다고 봤습니다.
이런 무지막지한 일을 국회의 의석이 좀 많다고 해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고방식 자체가 바로 독재입니다. 독재.
다만 국회 보이콧에 대해서는 구체적 언급이 없었는데 일단 다음 달 일 일 정기국회 개회식에는 참여하기로 했습니다. 다음 주 정기국회 개회를 앞두고 여야 각각 전투력을 끌어올리는 모양새로 공방이 치열할 걸로 보입니다. 오비에스 뉴스 정철호입니다.